앙구덕띠 앙따봉띠. 매일 저녁 8시.
일로와.
내 아이템 어디 있지?
룰고문 시작이다.
내 아이템 어디 있지? 방금 희귀버섯이랑 떨어뜨렸는데. 희귀버섯이랑 떨어뜨렸는데 어디 갔지? 희귀버섯이랑 모자. 아, 어쩌 있다. 아닌가? 아니네. 아, 모자 여기 있네. 아, 버섯. 아, 내 희귀버섯. 아, 희귀버섯. 아, 저건가? 저건 똥인데. 가자. 아, 자꾸 자랑하지 말라고요. 내가 언제 님한테 티라노 자랑한 적 있어요? 빨리 와. 고기로 만들었어? 마이크. 아, 뭐 물고기 잡는 거야?
마이크 끄고 있었네? 야, 대영아!
아, 그래? 고기로 만들었어? 방금?
아이, 만들었다고. 조용히 해.
아니, 마이크 껐잖아.
아, 맞아.
가자.
아, 왜 이래, 이거? 점프대, 지 맘대로.
빨리 올라와. 그 통만한 위에 있으면 안 타죠. 가자.
아, 저 뒤에 봐봐. 으, 징그러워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고. 아, 그래, 가라. 쓸모없는 놈아.
뭐, 지가 떨어져놓고 왜 나한테 저러지? 야, 일로와.
<laughs>
니 진짜 묶어갖고 던져버려야 되겠다.
도망가자!
에휴.
어? 어떻게 가, 얘? 왜 안 가? 도망가!
지가 떨어져놓고 나한테 뭐라 하고 있어. 어이가 없네.
전쟁이야. 후. 에이, 도망가! 야, 미안해. 아, 미안해.
<laughs> 빨리 도망쳐, 빨리 도망쳐! 빨리 도망쳐! 빨리 도망쳐, 빨리!
알았어, 알았어. 네, 하고.
아, 총알 아까워. 아, 님 뭐 하세요? 아, 님 뭐 하세요? 하지 마요! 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 와, 써님, 지금 멜리님 귀엽다고 지금 호응해주는 거 봐, 진짜.
아이.
아, 하지 마. 아, 하지 말라고, 물에서 꺼내, 빨리.
빨리, 죽여놔, 이거.
아니,
아, 꺼내지 마, 아직.
아, 아, 저, 빨리 꺼내, 빨리.
안 돼, 안 돼. 아.
<laughs>
이 말을 안 들어줘.
진짜.
봐준다, 내가.
빨리.
아, 뭐야. 부족, 족장이 따로 있었네. 왜 이렇게 약해, 족장이.
내가 족장인데? 야, 그냥, 야, 선제공격, 선빵 필승이라니까? 그냥 선제공격으로 쳐맞으면 이길 방법 없어.
아유, 개 못해. 가자, 악어.
아, 내 아크는 한방 게임이야. 공룡 잡는 거 빼고. 공룡도 잘못 건들면 한방이지만. 선빵 필승 대사하지 말라고요, 왜?
이 공격이 상대방을 공격 어떻게 해?
그거, 왜? <laughs> 우리는 서로 부족이라 못 때려.
아, 그래?
응, 내가 그러면 진짜 티렉스로 너 그냥 갈궜지, 그냥.
아. 난 지금 나갈 거야.
<laughs> 야, 내려. 뭐하냐? 아니, 지금 뭐하는 거야? 빨리 하던 거 하세요. 방금 고기 구워 먹었잖아. 빨리 이어서 해.
아, 나, 이거 돌아가고 싶은데 안 돌아가.
그 마우스로 돌려야 돼. 키보드로 도는 게 아니라.
얘 뛸 수 없어?
응?
설마 이게 뛰는 거 아니겠지?
뛰는 거 없어. 공룡들 못 뛰어. 맨만 특별한 애들 말고.
아, 개 느려.
당연하지.
도움이 안 돼.
몸물 봐라, 몸물.
몸을 봐, 몸을. 아, 하지 마. 화살 쐈네? 이 화살은 <laughs> 그냥 일반 화살이므로 약간 가난한 자의 화살일 것 같습니다. 그 가난한 자를 쫓아가 보죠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<laughs> 내 가고. 아, 날라오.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
네가 믿던 그 악어니 이게? 응?
어, 내 악어야.
써님 거 아니야? 어?
내 거야. <laughs>
건들지 마라, 알았냐? 아, 써님 볼라 풀어준 거 봐, 진짜. 아, 진짜 지금 멜리 귀엽다고 지금 뭐 해주고 있다니까, 막. 뭐야.
오라라라라라라.
수리가 안 되지? 목재? <laughs>
빨리 빌어라.
공격할 생각하지 마라. 이 부서진다. 하, 이 자식이.
아니, 공격 안 했어. 안 했다고, 안 했다고. 아, 안 했다고. 아, 왜 그래? 아니, 안 맞았잖아. 공격했는데. 그건 공격이 아니지.
그거잖아. 살인미수. 맞아, 아니야? 빨리 맞아, 아니야?
아, 맞아요. 아, 맞다고요. 아, 맞다고요. 맞다고. 맞다고.
<laughs>
아니, 맞다 해도 난리야. 안 맞다 해도 난리. 어쩌라는 겁니까? 예?
아니.
진짜 이래서 살 수가 없어요, 우리. 예? 이런 게임은 조용히 나 혼자 해야 된다고. 난 평화를 즐기니까.
<laughs> 여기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나오네요. <laughs> 진짜. 지랄을, <laughs> 진짜.
<laughs>
야, 맨 처음에 지가 화살로 나 쏴놓고 뭐? 뭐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이라고? 한 마리 더 맞아, 그냥.
아, 나 쏘지 마.
아휴.
아, 진짜.
그래도 저렇게 난리라도 피워야죠. 그쵸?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말도 안 하면서 게임도 못하고 막 물어볼 것도 그냥 물어보고 암 걸리게 막 계속 발목 잡고 그런 거보다 낫잖아요. 그쵸? 여러분들?
도망가! <laughs> 아유, 내가 무서워서 안 오는구만.
빨리 게임이나 하라고, 이씨.
<laughs>
아, 나 뭐 하려는지 까먹었잖아. 아, 진짜. 뭐 하려 했지?
어, 우리 집 공격 아니다.
아, 어디?
여기, 여기.
레벨 몇이지? 40? 한번 도전해봐. 머리 맞춰.
내가 어떻게 싸우는지 봐봐.
머리 맞추면 더 데미지 좋아. 얘가 잡기 거의 제일 쉬운 애 중에 하나일걸? 좋아, 좋아. <laughs> 이때 내가 널 기절시키거나 속박시키면 어떻게 될까?
아, 안 돼.
아, 뭔 렉이야. 앙. 너 때문에 렉 걸리잖아.
전쟁이야.
도도새.
후.
뭐야. 비반장이요. 네, 비반장도 만들고. 할 거 많다.
나 화살 다 썼어.
화살 만들어. 맞아, 나 저 마비 화살 만들라 했어요.
얘 도와줘.
맞아. 마비 화살. 마비 화살 만들고. 그 뭐냐, 어딨지?
얘들아, 공격해. 쪼아버려. 냠냠냠냠냠냠. 다굴, 다굴, 다굴킹. <laughs>
철주개 100개인데? 와, 이거 턱도 없는데요, 철주개? 뭐야, 엥? 뭐, 나 이거 갖고 있었나, 70개를?
와, 우리 집에 체육만이 있네.
걔 타봐.
<laughs>
내 거야, 그거. 희귀버섯 따로 가자고요? 그럽시다. 근데 희귀버섯, 캥거루가 많이 없잖아요.
진짜 시험 끝나니까 내가,
봐봐.
아, 왜, 또 왜?
아니, 일로 오라고.
뭐가 문제야?
참, 홍만이 탈라면 이거 보러 여길로 일로 오라고.
뭐가 문제냐고.
그 내릴 때 조심해야 된다. 엄청 높아서. 야, 그거 조심해. 휘두르면서 얘들 다 맞는다.
어떻게 휘둘러?
그냥 클릭하면 돼. 오.
와! 뭐야? 얘 뭐 했는데 몇백 개 얻었어.
그치? 얘 딸기 얻는 거야. 그걸로 해가지고 마취약도 쉽게 얻고 그런 거지.
아, 약간 그거 같다, 네 상황이. 뭐냐면은, 아빠 회사에 놀러 온 얘 같아.
<laughs>
난 지금.
아! 아유.
조심해. 그것 때문에 써니 한 번 죽었나? 저거 타다가? 내리다가 죽었어.
아, 피가 없다. 이럴 땐 고기를 구워 먹어야 돼요.
안녕하세요. 브론토 타고 늪지대 가서 꼬리 한 번 휘두르면 그거 얻는다고요, 진짜? 희귀버섯? 대박이네.
여보세요.
왜?
나 그거 만들고 싶어. 아, 만들고 싶대.
뭐.
화살.
화살 만들어. 배워.
어디 있어?
엔그램 포인트에서 레벨업 한 다음에 배워. 화살 만들어줬지, 다?
야, 보고.
화살 만들어줬지.
화살 딱. 어, 돌화살.
봐봐요. 써님 봐봐요. 이게 그렇게 이렇게 계속 만들어주면은, 뭐야? 나 뭐 만들었지? 만들어주거나 뭐 해주면은 이런다니까요. 뭐야, 나 왜 이래? 왜 안 움직여? 오케이, 됐다. 자기가 직접 좀 해야 돼. 하는 법을 알려줘야 돼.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지. 물고기를 잡아다 주면 안 돼요.
물고기 어떻게 잡아?
씨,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먹네, 너는. 진짜.
예. 야, 옷이 바뀌었어. 노예에서 귀족으로 바뀌었다.
뭘 했는데. 얘 무게였나? 맞아. 얘 속도여야 돼. 무게는 500이면 충분하다 해가지고. 귀엽다. 얘 빨라요, 얘. 이리야! 얘 기력 안 달아. 뭐지?
부싯돌을 어떻게 구하는 거?
어?
돌멩이를 때려?
뭐? 부싯돌? 부싯돌 돌멩이 곡괭이로 때리면 돼. 뭐, 왜 기력 안 달지? 봐봐. 어딨냐, 너? 뭐야, 얘. 옛날에 햄스터. 귀엽네요. 귀여운데, 난? 너의 닉네임은 저스틴이다. 비버야.
좋아. 이 철 가지고 뭐하지? 맞아, 브론토 그거 만들자. 뭐야? <gasps> 야, 바리오닉스 죽었어. <laughs> 진짜 저분. 아, 철 더 캐야 되네. 와, 진주도 부족해요. 철 너무 많이 캐야 돼. 안 걸린다. 그니까. 얘 타고 철 캐러 가자. 물에서도 빠르니까. 얘 기력이 안 닿는데? 뭐지? 버그인가? 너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잡았어, 걔?
아? 누구?
40렙짜리 잡았어?
응. 얘 공격, 저기 뭐 있잖아.
봐봐, 나. 귀엽지, 얘.
기현, 엉덩이 때리기.
잠시만, 얘 조절이 안 돼. 컨트롤이 안 돼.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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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
<laughs>
이 개세다고!
야!
개세다고, 도망쳐! 도망쳐!
엄마! 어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오. 오, 좋은 순발력이야. 역시 머리가 좋구만.
이 자식.
방금은 구라였다.
일로 와봐, 나한테.
<laughs>
아, 뭐야.
<laughs> 어떻게 조절을 못하냐? 길들였는데.
재미없어.
<laughs> 오, 개빠르다. 야, 마이크 켜! 마이크 자꾸 끄네. 명품 연기 인정?
아, 진짜. 명품이 아니라 진짜 머리 안 좋은 것 같아.
너가?
네, 난 머리 좋고.
<laughs> 참, 뭔 소리야. 속은 사람이 머리 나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근데 저스틴, 잠시만. 티라노로 데리고 와야지 좀 센데. 뭐 없는데? 아씨, 잠시만. 야, 도와줘.
야!
사냥을 나가봅시다.
좋아, 컷. 싸우면 이기겠지? 뭐야. 시체 어디로 갔지? 있다. 저 팀 세다. 오케이. 나무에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? 야, 야, 너 뭐해?
나 고기 굽게.
고기?
난 내 집을 만들 거야. 여기서 못 살아.
<laughs> 어이가 없다.
<laughs> 난 집 만들 거야. 우리 집 거지 같아서 못 살아.
아래, 깡. 없어. 나 뭐 철 캐러 온 게 목적이니까. <clears throat> 좋아. 가출하게?
응. 공룡들 다 데리고.
<laughs> 야, 그거 내 건데.
어쩌라고.
<laughs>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거 몰라?
아, 뭐 소화가 안 돼. 아니, 발화가 안 돼, 발화.
좋아. 비보댕을 다 털어가지고 있는 게 없어. 그치. 그렇지, 비보야. 비보 147렙이라 겁나 세다.
비버 무게 그거 높이자고요? 오케이. 무게도 높여야 되겠다. 근데 철 캐는 용? 철 캐는 용이 아닌데 얘는 그냥 움직이는 용인데 같이. 내가 타면 무거울라나? 무겁구나. 그냥 돌 버리고 돌이랑 그냥 철만 챙겨가죠. 아니야, 멜리 안 훔쳐가요. 그냥 말만 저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니 맨날 친구한테 그러지. 야, 마이크. 여보세요. 마이크 또 껐네. 그러니까 부싯돌 좀 버려야 되겠다. 짠 짜잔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짠 짠. 마이크 우리 뒷담화하는 거 아니냐고요. 아, 그런 거 아니에요, 쟤. 쟤는 항상 보는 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안 합니다. 철 안 버렸어요. 여보세요, 멜리! 마이크! 아이씨, 둘 다 마이크가 안 되니까, 씨.
왜? 나 지금 바빠.
그냥 말하고 있으라고.
아니, 어떻게 굽냐고. 아니, 나무 넣어야 돼도. 예? 불이 안 붙잖아.
아니, 뭘 말하는 거야?
모닥불. 불이 안 붙어.
나무 넣었어?
아니, 안 들어가, 나무가.
그거 4칸밖에 안 들어가.
아, 뭐야. 말을 했어야지.
아니, 야, 그럼 거기 창고만하게 들어가겠냐? 조그만데? 예, 이 정도만 캐죠. 무거워서 못 갈 수도 있으니까. 좋아. 와, 못 뛰네. 아, 못 뛰는데요? 뭐 좀 버리자. 뭐 버릴 거 뭐 있나? 아, 버릴 게 여기 있네. 됐다. 달린다. 아, 못 달리네. 움직일 수 있는데 달리질 못해. 야, 써님 죽었어. 뭐 하신대?
아유. 난 두 번밖에 안 죽었는데.
<laughs> 저 사람, 저 뭐지, 써님 약간 무리한 도전을 많이 해.
아, 내 실수 불 껐어. 아, 나.
새! 새는 한 방인데. 좋아. 컴온. 그거 너 먹어. 일로 와봐. 어딨냐. 잘 쑥쑥 자라야 된다. 가지 마라 자꾸. 레벨 엄청 올랐네. 니 레벨 뭐 올려야 돼요? 얘 새? 새 뭐 올려야 되지?
나는 고기가 벌써 4개다. 히히.
속도? 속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체력 아닐까? 딱히 무게 할 것도 없잖아요. 어차피 쟤 뭐 집어오는데. 체력, 그냥 체력이다. 체력. 무게라고요? 오케이. 무게 하도록 할게요. 속도와 손무게. 빛의 속도로 자아본 적이 있는가? 너 집에 있냐?
예. 응, 고기 굽고 있어.
<laughs> 무슨 하루 종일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구독 띠따 봉띠 랑모띠 구독 띠따 봉띠. 오!